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카드 BW 플라스마단 스페셜 세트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전설의 포켓몬 기라티나 풀 일러스트, 다크라이 풀 일러스트 카드가 보입니다. 그리고 플라스마단, 보스, 개치스가 있네요. 홀로카드 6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트 구성물: 포켓몬 카드 게임 BW 플라스마단 덱 1개, 실드 1개, 32장입니다. 데미지 카운터 플러스 마커, 플레이 매트가 들어있습니다. 2013년 4월달에 나온 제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카운터 플러스 마커, 데미지 카운터 플러스 마커, 플레이 매트, 그리고 플라스마단 실드입니다. 기라티나와 다크라이가 그려져 있는 실드, 팀 플라스마라고 적혀있네요. 카드 보여드리고 바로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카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설의 포켓몬 기라티나 풀 일러스트로 되어 있는 홀로카드입니다. 아주 멋지네요. 그리고 다크라이 환상의 포켓몬, 이것도 마찬가지로 풀 일러스트로 되어 있습니다. 개치스, 플라스마단의 대빵이죠. 개치스 홀로카드. 데스니칸, 데스마스에서 진화한 데스니칸 홀로카드입니다. 깜깜이, 데스마스, 독최면광선, 플라스마단 배지, 플라스마단의 조무래기, 플라스마 에너지, 초에너지, 그리고 절각참입니다. 홀로카드, 자만칼에서 진화한 절각참, 자만칼, 모노두, 아크로마 머신, 아크로마, 플라스마 프리깃, 플라스마 에너지, 악에너지가 들어있습니다. 다크라이와 기라티나가 그려져 있는 실드에다가 홀로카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라이. 훈토이TV 오늘은 5세대 악당 플라스마단 스페셜 세트를 개봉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